자존감 그려드리는 멘탈 케어예요. 과거에 저는 항상 잘 풀리는 일이 없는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뭘 해도 제대로 되는 게 없다 보니 항상 스스로를 탓하고 타고난 운을 탓했어요. 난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내 주제가 이렇지 뭐. 지금 와서 보면 그때 저는 스스로 운이 없는 아이라고 굳게 믿었기 때문에 믿는 대로 기죽은 행동을 하고 다녔고 자존감이나 자신감도 항상 낮았어요. 그러다 보니 스스로 운이 없을 수밖에 없는 태도를 가지고 운이 없을 수밖에 없는 행동들을 반복했던 것 같아요. 물론 운이 정말 나쁜 순간도 있었겠지만 진짜 근본적인 문제는 운이 아니었던 것이죠. 아이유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하나를 잃으면 하나를 얻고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더라. 이 말에 놀라운 인생의 진리가 몇 가지 숨어 있다고 생각해요. 첫 번째, 사주팔자와 같은 분야에서는 다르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항상 운이 나쁘기만 한 사람은 존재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우주의 시간에서는 해가 뜨면 반드시 언젠가는 지게 되어 있고 해가 지면 반드시 언젠가는 뜨게 되어 있어요. 인생이라는 시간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일과 안 좋은 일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발생하는 것은 모두에게 적용되는 법칙이에요. 하지만 자신이 정말 운이 나쁘기만 한 사람이라고 믿어버린다면 정말 스스로 그런 생각과 행동을 반복하게 되고 확률적으로도 더 운이 풀리지 않는 일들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아지게 돼요. 낙인 효과라는 심리학 용어가 있어요. 자신을 향한 부정적인 편견이 발생하면 원래는 사실이 아님에도 진짜 그 부정적 편견대로 자신의 행동이 점점 변해간다는 내용이 담긴 이론이에요. 스스로 타고난 운이 없다고 믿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를 보여주는 이론이죠. 물론 스스로의 운을 탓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빠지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신의 잘못은 절대 아니에요. 이 사회는 자꾸 뛰어나고 잘난 사람들과 자신을 끊임없이 비교하게끔 환경을 조성하고 이런 비교는 더욱 자신을 운이 풀리지 않는 버림받은 사람으로 믿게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 아이유의 명언에는 어차피 잃을 땐 잃고 얻을 땐 얻을 텐데 뭔가 얻는다고 너무 좋아하지도 말고 뭔가 잃는다고 너무 절망하지도 말자라는 받아들임이나 무소유와 관련된 태도도 묻어나요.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과 순환에 너무 휘둘리지 말자는 것이죠. 흔히 마음 수련을 하는 스님이나 전문가들이 자주 다루는 내용이기도 한 점에서 아이유는 어떻게 보면 정말 깊은 깨달음을 얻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인생의 굴곡에 휘둘리지 않는 마음가짐에 가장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태도가 바로 무조건 성공하는 결과를 만들어야 돼 와 같은 결과를 중시하는 결과론적인 사고방식보다 주어지는 결과가 어떻든지 과정을 보다 중시하는 태도를 지니는 것인 것 같아요. 결과를 정하는 것은 우리의 의지대로 하기 힘들지만 과정을 만들어가는 것은 보다 우리의 의지대로 할 수 있죠.
물론 인생을 살아가는 것에 딱 정해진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이 영상이 운이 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당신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또 나중에 찾아올게요.